여보, 오늘은 밥이 별로 당기지 않네. 여러분, 혹시 최근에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이런 말씀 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52세 내과 전문의 김태준입니다. 지난 23년간 대학병원 응급실과 요양병원에서 노인 환자분들을 돌봐왔습니다. 그리고 3년 전 제 아버지를 먼저 보내드렸습니다. 아버지는 78세에 돌아가셨습니다. 의사인 저도 몰랐습니다. 아니, 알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장례식장에서 친척 어른이 물으셨습니다. 너는 의사면서 왜 몰랐니? 그 말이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돌이켜보니 신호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1년 전부터 아버지는 달라지고 계셨습니다. 밥맛 없다 하시고 자꾸 피곤해 하시고 옛날 이야기만 하시고, 하지만 저는 나이 드시니까 그러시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제가 겪은 후회를 하지 않게 하겠다고. 지난 3년간 제가 진료한 환자 기록 1200건을 다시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사망하기 약 1년 전 거의 모든 노인 환자에게서 7가지 공통된 신호가 나타난다는 것을 오늘 그 신호들을 여러분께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놓친 신호들을 여러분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10분만 투자하시면 사랑하는 분과 후회 없는 마지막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신호 1. 밥이 별로 안 당겨요. 선생님, 저희 어머니가 밥을 안 드세요. 일주일에 최소 5번은 듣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긴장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아버지한테 똑같은 말을 들었거든요. 태준아, 오늘은 입맛이 없네. 조금만 먹어야겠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나이 들면 식욕이 줄잖아요. 그런데 그게 계속되더군요. 1개월, 2개월, 6개월. 아버지는 6개월 만에 9kg이 빠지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요즘 음식 맛이 예전 같지 않아. 배가 안 고파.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불러. 이게 바로 첫 번째 신호입니다. 제 환자 분석 결과 사망 1년 전 환자의 83%가 뚜렷한 식욕 감소를 보였습니다. 평균 5, 6개월 동안 체중의 8% 정도가 줄었습니다. 단순히 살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근육이 빠지는 겁니다. 근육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기력이 떨어집니다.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넘어지기 쉬워집니다. 회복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우리 몸이 이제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미각과 후각이 둔해지고 소화 기능도 약해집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가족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더 드세요. 이것도 드시고 저것도 드세요. 안 드시면 기운이 없잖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아버지한테 이것저것 해드리고 영양제도 사드리고. 하지만 그게 아버지를 편하게 해드린 게 아니라 오히려 스트레스를 드린 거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 환자 가족들에게 드리는 조언입니다. 1. 양을 강요하지 마세요. 한 숟가락이라도 편하게 드실 수 있게 하세요. 2. 좋아하시는 음식 위주로 드리세요. 평생 건강 때문에 못 드신 것 이제는 드시게 해드리세요. 혈당, 혈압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3. 식사를 즐거운 시간으로 만드세요. 억지로 드시게 하면 식사 시간이 전쟁이 됩니다. 함께 앉아 이야기하며 편안하게 드시게 하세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2개월 전 저는 이제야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소주 한 잔과 고등어 구이를 자주 해드렸습니다. 아버지는 그때가 제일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신호 2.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한지. 여러분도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별로 한 것도 없는데 피곤해. 요즘 맨날 졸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아. 이게 두 번째 신호입니다. 71세 환자분이 있으셨습니다. 평생 새벽 시장에 나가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오전 10시만 되면 피곤하다며 누우셨습니다. 보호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밤에 잠을 못 자시나요? 아닙니다. 밤에 8시간, 낮에 3시간, 하루 11시간을 주무시는데도 피곤해 하셨습니다. 갑상선 검사, 빈혈 검사, 비타민 D 검사 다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8개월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우리 몸의 세포들이 에너지를 만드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마치 배터리가 다 다른 것처럼 충전해도 금방 방전됩니다. 특히 이 시기의 피로는 특징이 있습니다. 에너지 벼랑 현상입니다. 아침에는 괜찮다가 갑자기 스위치 꺼지듯 기력이 빠집니다. 10분 전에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못 일어나십니다. 제 아버지도 그러셨습니다. 아침에는 신문도 보시고 괜찮으시다가 오전 11시만 되면 갑자기 누워야겠다고 하셨죠. 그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운동을 좀 하세요. 그래야 기력이 생겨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후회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1. 기운 좋은 시간을 파악하세요. 대부분 오전 9시 11시가 가장 좋습니다.
그 시간에 중요한 대화나 외출을 하세요. 2. 힘내세요. 대신 편히 쉬세요. 피곤해 하시는 게 게으름이 아닙니다. 몸이 에너지를 아끼고 있는 겁니다. 3. 짧은 활동, 긴 휴식입니다. 산책도 10분이면 충분합니다. 무리하게 활동시키지 마세요. 여러분, 사랑하는 분이 피곤하다고 하실 때 그냥 곁에 앉아 손 한번 잡아 드리세요. 그게 제일 좋은 약입니다. 신호 3. 우리 엄마가 요즘 이상해요. 선생님, 아버지가 자꾸 돌아가신 어머니 이야기를 하세요. 할아버지가 60년 전 친구 이름을 막 부르세요. 할머니가 어제 죽은 오빠를 봤다고 하세요. 이게 세 번째 신호입니다. 가족들은 대부분 치매를 의심합니다. 하지만 검사하면 치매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치매가 아닙니다. 의식이 현재에서 과거로, 밖에서 안으로 향하는 겁니다. 76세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과묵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말이 많아지셨습니다. 전쟁 때 이야기, 젊었을 때 이야기, 부모님 이야기, 매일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젯밤에 우리 아버지가 오셨어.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 보호자가 당황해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게 정상인가요? 환각 아닌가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이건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뇌로 가는 혈류가 조금씩 줄어들면서 새로운 기억을 만드는 능력은 떨어지지만 오래된 기억은 오히려 더 선명해집니다. 특히 감정이 담긴 기억들이 생생해집니다. 첫사랑, 어머니 얼굴, 고향집 냄새, 전쟁의 기억, 그리고 더 놀라운 현상은 이미 돌아가신 분들이 보인다고 합니다. 의학 용어로 임종 전 방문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고되는 현상입니다. 제 아버지도 돌아가시기 3주 전에 말씀하셨습니다. 태준아, 어젯밤에 우리 어머니가 왔더라. 보고 싶었는데. 저는 그때 뭐라고 했을까요? 아버지, 그건 꿈이에요. 할머니는 20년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아버지 표정이 어두워지시더군요. 지금 생각하면 제가 아버지의 경험을 부정한 거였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1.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같은 이야기를 10번 들어도 처음처럼 들어주세요. 그 이야기 속에 그분의 인생이 있습니다. 2. 부정하지 마세요. 그건 환각이에요 라는 말 대신에 그러셨어요? 어떠셨어요? 라고 말하세요. 3. 함께 과거로 가주세요. 옛날 사진을 함께 보세요. 고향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녹음이나 영상으로 남기세요. 제가 지금도 후회하는 게 아버지 이야기를 더 많이 녹음해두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 오늘 당장 부모님 목소리를 녹음하세요. 신호 4. 감기가 떨어지질 않아요. 이번 달에만 벌써 세 번째 병원이에요. 네 번째 신호입니다. 69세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건강하셨던 분인데 어느 해부터 매달 병원에 오셨습니다. 2월에 독감 걸린 후에 3월에 폐렴 걸리고 4월에 방광염 오고 5월에 대상포진 나타나셨습니다. 검사를 해도 특별한 이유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면역력 수치도 정상 범위였습니다. 하지만 7개월 후 이분은 가벼운 감기가 폐렴으로 진행되어 돌아가셨습니다. 왜 자꾸 아플까요? 면역 세포의 수는 정상이지만 기능이 떨어집니다. 마치 군인은 많은데 전투력은 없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위험한 것이 연쇄 감염입니다. 감기에서 기관지염으로 그리고 폐렴에서 패혈증으로의 감염입니다. 하나가 끝나기도 전에 다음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더 위험한 것, 노인의 증상은 다릅니다. 젊은 사람 고열과 기침 그리고 통증이 있으면 노인은 그냥 멍해 보이고 밥을 안 드시고 자꾸 주무십니다. 제 아버지도 폐렴이 있었을 때 기침 한 번 안 하셨습니다. 그냥 피곤해라고만 하셨어요. 응급실 갔을 때는 이미 폐렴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이런 증상 나타나면 바로 병원 가세요. 갑자기 멍해 보임, 평소보다 말이 없음, 식사를 거부함, 하루 종일 주무심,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노인에게는 이게 심각한 감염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되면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합니다. 병원 치료를 계속할 것인가, 편안함에 집중할 것인가. 저는 아버지를 5번이나 응급실에 모셨습니다. 매번 입원, 항생제, 링거. 그런데 마지막에 아버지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태준아, 이제 그만 병원 가고 싶다. 집이 좋아. 그 말씀을 듣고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아버지를 위한다고 한 것들이 사실은 아버지를 힘들게 한 거였다는 걸. 신호 5. 하루 종일 주무세요. 어머니가 18시간씩 자요. 다섯 번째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십니다. 이렇게 많이 자는 게 정상인가요? 깨워서라도 활동을 시켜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이 시기의 수면은 단순한 피로 회복이 아닙니다. 몸이 에너지를 최대한 아끼고 있는 겁니다. 제 아버지도 마지막 3개월 동안 하루 15시간 이상 주무셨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깨워드렸습니다. 아버지, 일어나세요. 좀 걸으셔야죠. 하지만 아버지는 피곤해 하셨습니다. 조금만 더 자게 해줘. 나중에서야 알았습니다. 억지로 깨우는 게 아버지를 힘들게 한 거였다는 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주무시고 싶으면 주무시게 하세요. 억지로 깨우지 마세요. 2. 깨어 계실 때가 중요합니다. 그 시간에 곁에 있어 드리세요. 손을 잡아 드리세요. 짧게라도 대화를 나누세요. 3. 마지막 며칠은 거의 잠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곁에 있어 주세요. 청각은 마지막까지 남아 있습니다. 신호 6 사람 만나기 싫어하세요. 아버지가 친구들 만나려고 안 하세요. 여섯 번째 신호입니다. 평생 사교적이던 분들도 이 시기가 되면 달라집니다. 전화 받기 싫어하이고, 모임 나가기 싫어하시고, 손주들 와도 예전처럼 반갑지 않으십니다. 우울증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사회적 철수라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외부 세계에 대한 관심이 줄고 내면으로 관심이 향합니다. 제 아버지도 그러셨습니다. 평소 좋아하시던 친구분들 전화도 안 받으시고 손자들 와도 다음에라고 하시고, 저는 그때 아버지를 억지로 만남에 나가게 했습니다. 아버지, 나가서 친구들이라도 만나셔야죠. 하지만 아버지는 돌아오시면 더 지쳐 있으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억지로 사회활동 시키지 마세요. 에너지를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쓰고 싶어 하십니다. 2. 조용히 함께 있는 시간을 늘리세요. 말없이 앉아만 있어도 됩니다. 손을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3. 관계의 질량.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가장 가까운 사람과 깊은 시간을. 신호 7 숨 쉬는 게 이상해요. 마지막 신호입니다. 이건 보통 임종 2, 3개월 전에 나타납니다. 빠르게 숨 쉬다가 점점 약해지다가 잠깐 멈추고 다시 빠르게. 이런 패턴이 반복됩니다. 또한 손발이 차가워집니다. 피부색이 창백해지거나 푸르스름해집니다. 손발에 얼룩무늬가 생깁니다. 제 아버지도 돌아가시기 한 달 전부터 이런 호흡 변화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놀랐습니다. 산소 호흡기를 써야 하나? 병원에 가야 하나? 하지만 신기한 것은 아버지는 힘들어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시기에는 뇌의 산소 감지 기능이 둔화되어 호흡 곤란을 덜 느낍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마지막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무엇을 해드려야 할까요? 1. 인공적 개입은 신중하게 하세요. 산소 호흡기가 오히려 불편할 수 있습니다. 2. 편안함에 집중하세요. 방 온도를 따뜻하게, 입술에 물을 적셔드리기, 가벼운 이불로 덮어드리기. 3. 가장 중요한 것은 손을 잡아드리세요. 곁에 있어 주세요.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 여러분, 2, 3년 동안 의사로 살았지만 제 아버지 앞에서는 그냥 아들이었습니다. 알고 있던 신호들을 보면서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괜찮으실 거야. 조금만 더 건강하시면. 하지만 그건 아버지를 위한 게 아니라 제가 받아들이기 싫었던 거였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제가 가장 후회한 것 세 가지는 더 많이 손을 못 잡아 드린 것과 아버지 이야기를 더 들어드리지 못한 것, 그리고 사랑합니다라고 더 많이 말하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이 신호입니다. 지금 바로 오늘 당장 이 5마디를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내일은 늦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께 하지 못한 말들을 여러분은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세요. 부모님께 전화하기, 사랑합니다 한마디 하기, 손잡고 30분 대화하기, 옛날 사진 함께 보기, 부모님 목소리 녹음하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께 이 메시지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가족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